두 명이랑 한 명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식사 메뉴를 네 가지 다 시키셨다.
네네네네.
네.
아, 디저트 메뉴를 네 가지 다 시키셨다는 줄.
디저트 메뉴도 세 개 시켰어요.
음, 김이 되게 신선하게 나네요.
<laughs>
진짜 예쁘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뭐부터 먹어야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역시 아이스크림.
녹으니까.
어, 이거
어, 그렇네요.
소스상으로 간다.
아, 되게 호떡 맛이.
음,
맞아요.
맛있다. 역시 소금은 적당량이 들어가면 오히려 단맛을.
네.
어, 진짜 맛있어.
그쵸.
어, 약간. 어, 진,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제가 원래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 요 밤,
약간 상큼하네요.
음, 음, 음.
밤크림이 진짜 진한 느낌인데.
맛있다.
아, 진짜. 약간 그 감칠맛이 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너무 맛있어. 맛있다.
약간 여기서 몽-
와,
여기, 음, 디저트 맛집.
몽블랑이 이렇게 맛있을 거라.
네.
이게 앉아있으면 밥부터 후식까지
음,
다,
음, 한 자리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좋네요.
다 해결할 수 있다. 진짜 좋다. <laughs> 움직일 필요 없어.
또.
어, 중간에 약간의 다크 초콜릿 들어간 게 맞아요.
아, 맞아요.
씁쓸한 느낌도 있고.
슈레 케이크 아직까지 기억나는 거 아니에요?
아, 맛있었어, 근데.
<laughs> 그쵸, 예.
맛있었어, 맛있었어.
근데 저는 그때 홍미향으로 만든 디저트 처음 먹어본 거예요.
아, 저도요, 저도요.
아, 그랬구나. 그,
아, 근데 비싸도 <laughs>
이 잘리는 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밑바닥.
네.
아, 이거 한 입에 끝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쉬울 수가.
음.
너무, 너무 칭찬이다.
저희 디저트 네 개랑요. 그리고 음.
우와.
진짜 이쁘게 잘 자르는 방식이네요.
네, 맞아요.
어, 어,
무스여가지고.
음. 이거 가운데부터
아,
음.
먹어야지.
그러니까.
가운데 못 먹었어.
아,
어, 가방 내려.
음. 가운데만 비껴나가네. 아,
어, 어, 크림이 근데 되게
단단해요?
단단해요?
단단하지 않은데 너무 포크가 작아요.
아,
<laughs> 먹는데 포크가
이거 뭐 헤이즐넛 어쩌고였나요?
맞아요.
맞아?
아, 음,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취향 공격.
맛있어요? 어, 안에 되게 탱글탱글하네.
맞아요. 약간 거기서 좀 놀랐고.
한 번에 많이 먹어요.
아,
너무 무스 전반적으로 부들부들한 것 같아요.
찍을 게 없구나.
맛있죠? 되게 안에가 되게 바삭바삭.
식감이 무슨 일이에요?
음, 그 겨울맛 진짜.
겨울맛.
그 밑에 바삭바삭하고.
네,
이 차이티랑 초콜릿 조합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아니스 향 너무 좋아요.
음.
그냥 손에 쥐어주시면.
저 흑임자 마카롱이랑 초콜릿 바닐라랑. 어? 아, 아직. 아,
어, 안에 먹으면
약간 분위기 있는?
어, 이거 생각보다 부드러운데요?
먹기 되게 편해요, 의외로.
그렇네요. 네. 어, 네.
편해. 포크가 그냥 숭덩숭덩 들어가서.
아, 맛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음, 바삭해요.
맛있다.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 휘낭시에 카라멜 피그랑 유주 올리브 그리고 티그레 하나 추가해 주세요. 제가 혹시 salted caramel이라고 얘기했는데 예약할 때 그게 이 중에 있어요?
네, 카라멜 썰레.
아, 그렇구나.
근데 오늘 제가 나온다고 말씀 안 드렸는데 알고 알고 말하신 건지 되게 아, 정말요?
네네. 네. 아니, 추천 듣고 얘기한 거예요, 그냥. 네. 오. 아,
아몬드 초코, 플레인, 패션 프루츠, 말차.
아, 그러면, 아, 들어놓고 까먹었다. 얼그레이하고 코코넛하고 어, 패션 후르츠 하나 주세요.
네. 이달의 메뉴예요.
아, 진짜요? 그럼 사셔야.
시즌별로 매월 두 가지씩 계속 바뀌어요.
아, 어, 그러면 나머지 한 가지 뭐예요?
아몬드 초코.
그럼 아몬드 초코도 주세요.
아몬드 초코.
네. 지금 사셔야 합니다.
이달 안에 음, 마지막 하나.
아, 진짜요? 아싸. <laughs> 감사합니다. 네.